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듯.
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지수가 좀 밀리는 것 같은데, 하지만은 아직 이탈한 것도 아니고 눌림자리니까 반등 한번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수 차트를 너무 맹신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다 각자가 검색기도 있을 것이고 보는 프로그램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프로그램들을 보고 매매를 하는 거지, 그리고 본인의 기준에 따라서 매매하는 거지, 지수 차트는 그냥 참고용인 겁니다. 이 흐름 자체를 보고 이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막 지수가 빠져서 종목이 안 된다, 쉬어야겠다 이런 것보다는 본인의 어떤 자리에 오면은 진입을 하고, 어떤 자리를 이탈하면 손절하고, 또 어떤 자리까지 올라오면은 익절하고, 요걸 잘 여러분들이 플랜을 짜서 계획을 잡아서 그걸 꼭 지키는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초전도체 관련주는 오늘 이탈했는데, 요즘 종목들은 단발성 이슈가 지금 나왔기 때문에, 근데 다 본인의 가격 금액대까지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출발 전 가격대로 하면 한 2,000원대가 이 종목의 지금 주가인데, 모비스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 내려오면은 장기 이평선을 이탈 안 하고 지켜주면은 그때 있는 종목들은 보시면 된다는 거죠. 서남이나 이런 종목도 매우 마찬가지예요. 이 종목도 급등 나왔는데 단발성으로 나왔다가 쭉 나오면은 21선 인데서 이런 종목들은 잡기는 좀 그렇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장기 이평선에서 한번 이탈을 하든, 아니면은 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 옆으로 조정을 받든, 그럴 때 이제 조금 조금 들어가든가 아니면은 매집봉이 한번 더 들어오든가 이런 패턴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매매할 때 우리가 보통 20선 매매를 제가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20선 매매가 어떻게 보면 쉬운데 어떻게 보면 정말 힘들거든요, 솔직히. 근데 추격만 안 하고 그냥 일봉선, 이 노란선이 20선인데 이 20선 근처에 왔을 때만 진입해 가지고 이탈하면 손절, 다시 올라오면 진입, 요것만 무한 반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그렇게 막 큰 손실은 나지 않을 것 같은데, 요런 패턴들의 유형들을 갖다가 잘만 지켜준다면은 이 20선 분봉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봉만 그런 게 아니고 분봉에서도 일봉상 분봉에서도 20선을 지켜주는 매매를 하면은 눌림자리 매매라는 거거든요. 돌파 매매보다는 저는 이제 눌림 매매를 한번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돌파 같은 경우는 꼭지에 많이 물리거든요. 솔직히 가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하면은 그게 선별해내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눌림에서 지지를 받고 밑꼬리 잡아 당겨 올린다든가 아니면은 안 빠지고 다시 위로 우상향 한다든가 이런 종목들 위주로 보시면은 물려도 그 나와바리에서 그 언덕 한 2, 3% 내에서 물리기 때문에 빨리 손절할 수도 있고 또 수익이 나면은 또 극대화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20선 매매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제가 들어간 종목이 프로 2000이라는 종목인데, 이 프로 2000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설명했고 이 카페에서도 계속 올려놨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이렇게 누군가가 들어온 흔적이 보이고, 그리고 또 캔들의 양이 위로 올라왔다 했죠. 이 박스권을 뚫어 올려 가지고 상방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뭐 오늘 뭐 수익 나신 분들은 뭐 났겠지만 이 종목은 아직도 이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이 죽지 않았다는 거죠. 오늘 이렇게 튀었지만은 이런 종목은 내일이라도 당장 오늘 종가를 갖다가 내일 만약에 이탈했다가 다시 종가를 뚫어 올리면 내일이라도 당장 가도 누가 뭐라 하지 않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죠. 이 종목 이 지금의 손절 라인은 오늘 그러니까 요 밑에 요 지지 라인 있죠. 이 일봉상 20선 잡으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튀었던 종목들은 다시 튀었던 살짝 내린 눌림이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 다시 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차트를 딱 보시면요. 이게 차트를 딱 보시면은 이 하방으로 내려오던 종목이, 그죠? 하방으로 내려오던 점이 저점을 높여가면서 거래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죠? 누군가가 분명히 개입이 됐다는 거죠. 개입이 됐는데 세력이 과연 이런 자리에 들어와 가지고 요거 먹으려고 세력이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스윙으로도 괜찮다고 봅니다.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런 종목들은 매수 타점을 좀 길게 보시고 그리고 조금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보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종목 이렇게 이제 제 주가 원래 단타이기 때문에 단타를 치러 이렇게 들어오지만은 여러분들은 그렇게는 하지, 뭐 단타 잘 치시는 분들은 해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단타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좀 모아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성격이 급하니까 20선까지 내려오면 기다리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위에서부터 조금 조금씩 내려다 보니까 수익폭은 그렇게 많지가 않죠. 많지는 않는데 뭐 그래도 뭐 먹을 만큼은 이렇게 조금 조금 사면은 튀면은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던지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대신에 내가 이 매수 자리가 요 자리가 되고 매도 자리가 있는 자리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약간 이탈했다고 매도 자리가 되어 손절 자리가 되어버리면은 판이 바뀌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일정 금액 수익 주고, 이렇게 잡아서 일정 금액 수익 주고, 요런 패턴을. 그리고 일봉, 이게 분봉이거든요. 5분봉인데 5분봉상 21선 근처 매매를 한번 해보시죠. 일봉상만 20선 매매를 하는 게 아니고 5분봉상에서도 20선 매매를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이 종목은 내려와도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우리로라는 종목 오늘 단타 들어갔는데, 뭐 양자암호 관련주죠. 이 종목도 양자암호 관련인데 검색기에 뜨길래 본집에 잠깐 나갔다 올라 하다가 이 종목이 이제 눈에 띄어가지고 검색기에 발굴이 되니까 딱 봤는데 튈 것 같더라고요. 튀는데 보통 거래량 분봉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튀어 올릴 때는 만약에 이제 이런 자리를 갖다가 이 봉이 없다고 생각했을 때 이런 자리를 갖다가 이렇게 하방으로 쭉 내려왔다가 이순 위에서 딱 안착이 되면서 거래량이 팍 터지면은 요때의 거래량, 요 며칠, 그러니까 며칠 아니죠. 한 달, 두 달 가까이 되는 거래량을 갖다가 분봉에서 다 잡아먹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목 오늘 정말 강하겠다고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 종목이 갈지 안 갈지는 나중 얘기고, 일단은 기준에서 검색기에 탁 뜨는데 요때 두 달의 물량을 갖다가 이 분봉에서, 이건 일봉이잖아요. 그죠? 일봉에 있는 거래량 자체를 갖다가 두 달치 거래량보다 오늘 분봉에서 거래량이 터져버리면은 이 종목은 당일날 힘이 겁나 강하다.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진입을 했는데 뭐 묶기는 한 10% 먹었는데 보시면은 일봉이고 이제 분봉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잘 팔지 못했어. 만약 여기서 내가 안 팔았으면은 밑에 내려왔을 때 이런 자리에서 아마 팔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수익을 많이 줘서 괜찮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검색기는 카페에 들어오면은 기본적인 검색기는 제가 사용하는 검색기 다 올려놨으니까 보시고 하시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매매하실 때는 검색기도 본인만의 그 노하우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검색기 있다고 그래가지고 다 돈 벌고 다 수익 날 것 같으면은 대한민국에 검색기 팔아갖고 다 돈 벌겠죠. 그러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골라내는 거죠. 근데 계속 보다 보면은 검색기에 계속 뜨는 종목 있죠. 한 며칠 동안 계속 떴다 빠졌다 떴다 빠졌다 떴다 빠졌다 하는 종목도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조만간에 며칠 안에 튄다는 거죠. 누군가가 들어왔다는 거죠, 분명히. 자, 와이랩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치고 올랐는데 여기 보시면 단기 바닥권이죠. 여기 요 자리, 저점 요 자리를 갖다가 강력하게 뚫어 올렸다가 눌러주는 자리에서 안 빠지고 밑꼬리를 잡아 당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제 들어가갖고 3%인가 먹고 나왔는데, 요때 들어가서 3% 먹고 나왔죠. 어제 들어가갖고 3% 먹고 나왔는데, 근데 오늘 들어가서 좀 많이 먹었어요. 이제 뭐 분할 매도를 해서 그렇지만은 <clears throat> 토탈 한 8% 정도 먹었는데, 요거는 한 10% 넘죠. 10 몇 프로 되는데, 매도는 잘한 것 같아요. 매도하고 나서부터 이렇게 좀 빠졌는데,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분봉이나 일때 제일 단타 칠 때 뭐냐면은 저 분봉상에서도 이 5분봉인데 5분봉상에서 이 볼린저 밴드 있죠. 이 검은색, 빨간색 진한 선이 볼린저 밴드 선이거든요. 그게 40에 2, 20에 2 두 개를 제가 놓고 쓰는데, 요 자리를 보통 단타를 칠 때는 요 볼린저 밴드를 이탈하면은 보통 이게 안 되거든요. 근데 물론 이렇게 빠졌다가 다시 20선 찍고 다시 반등하는 종목들도 있는데 수익 많이 났기 때문에 그냥 팔았는데, 여러분들도 요 볼린저 밴드를 일봉상에도 설정하고 분봉상에도 설정을 해가지고 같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좀 더 매도 포인트가 보여요. 그러니까 손절 라인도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강무라는 종목 오늘 또 들어가는데요. 강무는 제가 카페에도 올려놨지만 이거는 이 종목은 스윙으로 보시라고 제가 올려놨, 2차전지 관련주, 2차전지 관련주인데 보시면은 바닥을 다지는 종목도 있어요. 이 자리를 안 깨잖아요. 그러면 강력한 누군가가 지켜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방으로 쭉 내려왔잖아요. 내려왔는데 산을 만들었단 말이야. 산을 만들었는데 과연 이 산에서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냐는 거죠. 여기 보시면은 이 산 거래량이 없어요. 이 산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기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대량 사상 최대 거래량이 터지죠. 이는 그 바닥권에서, 그죠? 그러면 이 수상하다 이거죠. 일단은. 왜냐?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거는 분명히 누군가가 개입이 됐고 누군가 들어왔다는 거거든요. 그죠? 뭔가를 움직임이 있을 거니까 누군가가 들어왔겠죠. 그러면 요 종목이 들어와서 여기서 틀고 나갔으면 이때도 어느 정도의 거래량은 터져야 되는데 이때도 안 나간 거야. 그러면 요 앞에 파동이 매집풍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파동 자체가 매집 파동이 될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이 종목이 눌러줬을 때 요 강력한 지지 라인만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다시 충분히 반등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 스윙으로 제가 보시라고 얼마 전에도 올려놓고 카페에도 올려놓고 한 그런 종목인데, 저는 이 종목 오늘 단타로 들어갔기 때문에 단타만 그냥 치고 나왔습니다. 물론 좀 두 번째 들어갔을 때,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먹었는데 두 번째 들어갔을 때는 일단 손절을 했습니다. 왜냐면 반등 바로 나올 줄 알았는데, 근데 털리고 나서 반등 나왔죠. 예, 좀 제일 짜증 날 때가 이런 때거든요. 딱 털리고 났는데 반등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때가 제일 짜증 나는데, 뭐 그래도 아직 내 그릇이 그거밖에 안 되니까 어쩔 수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선별할 때는 당일날 잘 가는 종목, 그러니까 주도주, 우리가 말하는 주도주를 갖다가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당일날 잘 가는 종목을 찾기가 쉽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검색기가 있다고 해도 떴다가 금방 깔아앉아 버리고, 그죠? 근데 저는 이제 이 종목을 볼 때는 검색기를 보지만은 일단 거래량을 봐요. 거래량을 보면은 전날보다 아니면 전전날보다 오늘 일봉상, 그러니까 전날 하루 종일 터진 거래량과 오늘 분봉상에서 터진 거래량을 보는 거죠. 이렇게 분봉으로 이렇게 놨고 봤을 때, 분봉 놨을 때 이 과연 거래량들이 어떻게 개입됐냐 이거죠. 이때는 없던 거래량들이 들어오고 다시 찍고 올린단 말이에요. 그죠? 튀었다가 눌러줬는데 20선 찍고 다시 올라갈 때 그때 이제 진입하시면은 잡으면 이런 종목들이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눌림이 급등이 나왔는데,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눌림이 나왔단 말이에요. 눌림이 나왔는데 요 자리에서 많이 잡기가 조금 그러면 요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 나오는 종목도 많겠죠. 그런데 요즘엔 조금 20선에서 살짝 이탈 시켰다가 다시 20선 위로 올려놔요. 그러면 우리가 쉽잖아요. 다시 20선 위로 올려놓을 때 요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요 자리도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대신에 단타로 들어갔을 때는 20선을 이탈하면은 손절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5분봉상 20선은 솔직히 좀 크거든요, 프로테이지가. 그렇기 때문에 손절 라인을 꼭 잡고 이렇게 지켜주는 자리들, 요런 자리가 매수 타점인 거예요. 이렇게 이탈하면은 요 자리에서 잘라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한 1, 2%, 2, 3% 밖에 마이너스가 안 나는데, 만약 이걸 계속 요렇게 올라올 거라고 들고 있으면은 이 종목이 만약 올라왔으니까 망정이지, 맞고 20선 맞고 빠지고 20선 맞고 빠지고 빠져가고 쭉 장대 음봉 때려버리면은 힘들다는 거죠. 못 나오죠. 그러니까 요즘 금 등락폭이 심하기 때문에 좀 그렇죠. 그리고 강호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시면 바닥권에서 이렇게 하면은 한 요 정도에서 모아간다 생각하고 조금 조금씩 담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삼성중공업이나 뭐 세동도 그렇고 종목은 다 좋은 것 같아요. 이 세동이라는 종목도 제가 좀 모아가고 있는데 이 종목도 차트 다 이뻐요. 근데 솔직히 여기에 간종이 있는 종목들 다 차트 이쁜 것 같아요. 네이스셀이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이 변곡이잖아요. 그죠? 눌림이 나왔는데 지켜주려고 하다가 다시 대빠꾸 맞은 거죠. 그러니까 대빠꾸로 다시 하락했는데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120선이나 240선까지 떨어지겠죠. 떨어지면은 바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옆으로 기타 갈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일단은 그래도 지금 차트는 대칭으로 빠진다고 생각했을 때 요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만 한 600원에서부터 만 한 500원 정도, 만 450원 정도까지는 매수 타점이 되니까 이런 종목들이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 궁금한 점 있으면은 카페에다 글 올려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성심성의껏 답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조선주들 방향 트는 종목들 많으니까 조선주와 관련된 종목들, 그런 종목들 위주로 차트도 많이 보시고 공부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유사 종목 패턴 있으니까 이 종목이 급등 나온 종목들은 유사 종목 패턴 검색해 가지고 그와 비슷한 유형을 가진 종목들을 같이 한번 보시면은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차트 많이 보세요. 차트, 뭐 검색기인데 차트 뭐하러 보냐라고 얘기하는데, 검색기가 있든 뭐가 있든 뭐가 있든 일단 기본적으로 차트를 볼 줄 알아야 그 검색기도 필요한 거지, 차트도 못 보는데 검색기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검색기를 보는 습관을 들이면서, 차트 보는 습관을 들이면서 계속 차트를 한번 보세요. 하루에 한 300개씩은 봐야 돼요, 솔직히. 그래야지 차트 300개를 보면은 주식이 흘러가는 방향이 나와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그에서 이제 차트가 꼬꾸라지느냐, 아니면은 뭐 횡보를 하느냐, 조정을 받고 뭐 옆으로 기느냐, 아니면 우상향을 하고 있느냐, 그 패턴이 보이거든요. 그러면 그 똑같은 종목들을 찾아서 이렇게 진입을 하면 되는 거라고 저는 그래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날씨 더운데 고생 많았고요. 태풍 올라온다고 하니까 단돌이 잘해서 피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누네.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아니, 뉴보텍이라는 종목 오늘 잡았는데 <clears throat> 팔지를 안 했거든.
눈에 흘러 내리는
매도를 안 했는데 차트가 이뻐가지고 매도를 안 했는데, 그리고 태풍 오고 이러면은 물 관련주들 또 이게 좀 반등이 나오거든요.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뉴보텍이 괜찮은 것 같아서 잡기는 잡았는데
지울 수 있을까?
신텍스가 그렇구나. 뉴보텍이 시노펙스도 괜찮습니다.
어느 하루 비라도 추억처럼
두 개 다 물 관련인데 보시면 그러니까 이렇게 밑으로 일봉상 20선 밑으로 떨어진 종목이 이렇게 하방으로 떨어진 종목이 다시 20선 위로 올라오면은 보통 이 볼린저 밴드 두 개가 따라 내려와요.
흩날리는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며
이게 꺾이거든요. 머리가 밑으로 하방으로 꺾여 버려요. 이게 캔들이 올라오면은.
그대의 목소리
그러면은 보통 여기서 튄 종목들은 20선에서 약간 옆으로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너무 아픈
제 기준상이니까 그렇다고 또 다 하는 건 아닙니다.
사랑이 아니었음을.
그냥 참고만 해가지고 보시라는 거죠. 수고 많았습니다.